왜 못 와? 송이버섯 떡국. <laughs> 퍼진다고 지금 빨리 먹으래요. 와, 송이버섯. 여기 송이버섯 있나 보네. 이게 송이버섯인가 봐요. 송이. 쫄깃쫄깃. 오늘은 부산에 집에 좀 다녀오려고 해요. 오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엄마가 고등어 해놨다고 해서 아이스박스 챙겨가고 아이스박스 준비. 오늘 나갈 택배 준비. 아콩이, 우리 애기 산책 갔다 와서 기분 좋아요? <laughs> 귀여워. 왕벌. 우리 자벨이 왕벌. <laughs> 간장소년단 먹고 올게. 진짜 너무 기특하지 않아요? 아유, 이거 해야 돼, 그지? 아유, 꼭 잡고 있는 거 봐. 아유, 귀찮게. 이거 해야 되지. 옳지. 귀찮게. 천재, 천재.
어머니 요거 한 뿌리 줄까?
요거요.
요거 하나 줄까?
응.
요거.
이거 줘, 이거 날로.
요거 하나 줄까?
이걸.
<laughs> 예, 요거 두 개니까 요거 하나 줄게요.
응. 그러니까, 응. 그래, 이거 좋네. 응.
여기다가.
요거 화분채 주지?
아이,
화분채 주면 내 돈 줄게.
에이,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얘를 이렇게 키웠는데 요것만 하나 줄게요.
응? 응. 응.
요거. 요 화분에다가 하나 해서 줄게요.
뺑기 줘.
어, 여기다 화분 하나 해서 줄게요.
어, 그따 옮기면 되는가? 그거는 자꾸 크겠디.
그거 얼마나 크게 키우려고.
한빛 줘 뭐. 아니, 요거 조금 팔아.
안 돼.
팔아, 팔아.
아니, 나도 요래 키웠는데.
응, 팔아. 그만.
아니, 내가 정이 들어서 안 돼. <laughs> 이 내가 이렇게 키웠잖아, 이렇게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요것만 한 뿌리 줄게요. 요거.
그럼 화분을 가올게. 화분을.
<laughs> 가자, 가자.
응?
화분 가와라, 가자.
응.
<laughs> 가자. 나중에. 아, 그럼 나 저기 어린이 따라 갔다 올게. 화분 심어달래. 화분 어디 있는데야? 그 흙 못 쓴다.
요.
흙 못 써.
안 돼.
흙 못 써.
안 돼.
응, 그 흙 버려야 돼. <laughs> 어디다 버릴까요?
아, 우리 집에 가면 뭐 좀 먹어.
아니.
예?
아니, 나 빨리 가야 돼.
예, 어디 보는 거?
여기다 버려도 돼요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이따가,
이 흙이 무거워가지고.
이따 옮기나? 예?
응.
아니, 저 보험도 뭐이고.
응? 응.
아니, 이제, 갔어.
응.
아, 저거 그림이 그 땅에 있구나. 아, 돌로 붙고,
돌멩이. 응.
지금, 이거 지금나. 이거 다 이런 거, 다친다.
안 다치?
안 되거든.
안 되지. 됐어. 됐어. 뿌리 살렸잖아.
아, 맞아, 맞아.
뿌리 됐잖아요.
맞아, 맞아.
있어봐요.
응.
됐다. 어때요? 예뻐요?
아, 이거 예쁘네.
예뻐요?
어, 어.
<laughs> 가자. 집에 가자.
아, 이거 이래 자꾸 저사 못 찍었네.
아이고.
돈도 안 받고.
아이고 참.
아이고, 내가 뭐 살아 참아로.
가자. 가자. 물 한번 싹 주고.
물 좀 주고.
응.
어머,
많이 줘야 돼. 이뻐요? 마음에 들어요? 이만큼 키우면 돼요.
응, 맞아, 맞아.
이렇게 크는 거. 같이 마루로 같이.
밑에, 밑에.
여기? 여기 여기 여기? 아니야 아니야. 나 일하러 가야 돼.
음.
언니 여기다 둘까? 위에다 둘까?
아이, 그래서 어쩌냐, 그러면 내가.
여기다 둘까?
응?
여기다 둘까? 위에다 둘까?
요 놔두면 돼. 우선에 물 빠지고로.
응. 이뻐요?
그거 예쁘지, 이거.
<laughs>
이래갖고 이제, 이거 안에 뒷놓기거든, 내가. 응, 안에.
응. 이렇게 입이 큰 게 예뻐.
응. <laughs> 아이고, 뭐 좀 먹다 놓고 고맙지.
아유, <laughs> 나중에 또 놀러 와요.
응.
<laughs>
마다 처먹는 내일 먹다 놓고.
아, 갈게요. 우와. 갈색? 흰색에다 할까? 흰색? 갈색? 흰색이 나은가? 흰색. 오케이. 해보자.
<laughs> 떨려. 엄청 큰 화분이죠? 뿌리가 꽉 찼네. 아이고, 분갈이 했었어야 됐구나. 헉, 세상에, 뿌리가 꽉 찼어. 우와. 오, 좋았어요. 이걸 살짝 풀어줘야지 뿌리가 더 잘 퍼진다고 하니까 좀 흙이랑 뿌리랑 분리를 좀 시키고 뿌리 다치지 않게. 우와. 우와! <laughs> 진짜 크다. 우와. 얘도 여기다 옮기자. 우와. 와, 진짜 맛있다. 우와.
이것은 추지당 하원입니다. 몬스테라 알보 분갈이 잘 됐습니다. 예쁘죠? 히히. 좀 안 보이긴 한데 그래도 아주 큼직한 곳으로 여인처도 분갈이 했고, 이거는 우리 사촌동생이 오픈할 때 준 겐차야자. 여기 아래는 페페가 있고요. 민트, 음료에 바로바로 수확해서 쓸 수 있는 민트. 이 아이도 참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싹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? 이게 다 싹이에요. 여기 야자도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<laughs> 또, 향 좋다. 너무 잘 자라가지고 한번 잘랐는데 옆에서 또 싹이 나와가지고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. 와, 여러분 힘에 진짜 잘 자랍니다. 얘는 고사리인데 죽은 줄 알았는데 싹이 계속 하나씩 올라와요. <laughs> 다행이에요. 모습에서 거짓말하지 않았어요. 진짜로 생명력이 좋은 고무나무입니다. 두 뿌리 있었는데 여기서 한 뿌리 드렸어요. 올리브도 있고요. 이것도 고사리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고사리 맞죠? 초점이 안 맞네. 하여튼 여기서 고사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얘도 고사리.